안녕하십니까. 경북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현 기자입니다. 경북 청도군에서는요, 중소기업 바로 청년 일자리 지원 사업을 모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경상북도에서는 청년에게 중소기업 청년 일자리를 발굴 제공하여 자산 형성이 가능한 수준의 소득을 창출하는 지속 가능한 경제활동을 지원하고, 또 인구 감소에 청년 유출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에 청년 유입을 지원하여 지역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중소기업 청년 일자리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중소기업 청년 일자리 지원 사업 참여 업체 모집을 위한 공고문을 부팀과 같이 알려드리고 있고, 또 사업 참여 의사가 있는 분들은 중소기업 기간 내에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경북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현 기자였습니다.